주말에 나들이 계획 세워본 지 언제인지 아쉬운 하루입니다. 오늘도 대부분 지역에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예보돼 있는데요. 특히 오전까지는 충청 남부를 비롯한 남부지방에 비가 집중되겠고 오후부터 내일까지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폭우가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 없도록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서해상에서 북한으로 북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최고기온 이십사 도에서 이십구 도 분포 보이겠고요. 제주도에는 폭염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낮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 올라 덥겠고 체감 더위는 더 크겠습니다. 내일까지 경기 남부 지역과 강원 남부, 충청, 경북 북부 지역에는 백에서 이백 밀리미터, 많은 곳은 삼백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고 중부지방과 전북, 경북 남부 지역에서는 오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최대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오전까지는 충청 이남 지방에, 오후부터 내일 사이에는 중부지방에 비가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말 내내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이어지겠고 다음 주 초반에도 중부지방과 호남 지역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중북부 지방은 다음 주 후반까지 장기간 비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까지도 전국에 강하고 많은 비가 예보되어 있는데요. 앞으로 특보구역도 계속 늘어나겠습니다. 언제나 안전에 대한 경각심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